다음 중 단 하나라도 걱정된다면 이번 영상을 꼭 주목해주세요. 노화, 독소, 치매, 고혈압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네 가지 걱정 모두 깔끔하게 날려버리게 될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노후에 콩나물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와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 그리고 콩나물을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굴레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건강한 굴레를 만들어드리기 위한 알찬 정보만을 찾아서 차곡차곡 전달드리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술을 먹은 다음 날 많은 사람들이 콩나물 해장국을 찾는 이유는 콩나물이 가진 뛰어난 해독 작용 덕분입니다. 콩나물 해장국은 숙취로 힘든 몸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와 수분을 제공하면서 해독 작용을 통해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해독 작용이 뛰어난 콩나물이 특히 노년층에게 더욱더 좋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노년기에 콩나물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째, 묵은 독소가 싹 사라집니다. 콩나물은 여러 면에서 해독 작용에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우선 콩나물에는 비타민씨와 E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데 이러한 항산화 성분이 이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콩나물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 시스템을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섬유소는 체내의 독소와 노폐물을 흡착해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여 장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은 간의 해독 기능도 지원합니다. 간은 체내의 독소를 처리하고 배출하는 중요한 기관인데 콩나물의 성분이 간 기능을 개선하여 독소 제거를 촉진합니다. 게다가 콩나물은 수분 함량이 높아 신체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적절한 수분 섭취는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고 신장 기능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콩나물에는 비타민 비군이 포함되어 있어 에너지 대사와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이는 간의 해독 작용을 지원하고 체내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둘째, 몸속 피가 맑고 깨끗해집니다. 콩나물은 심혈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칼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에 매우 중요한 미네랄로 체내의 나트륨 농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트륨이 과도하게 쌓이면 혈압이 높아질 수 있는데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콩나물을 섭취하면 칼륨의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되며 이는 혈관의 긴장도를 완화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결과적으로 심혈관계의 부담을 줄이고 고혈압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콩나물에는 항염증 성분과 항산화 물질도 포함되어 있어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작용 덕분에 콩나물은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소화가 잘 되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콩나물은 소화 개선과 체중 관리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콩나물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장내에서 섬유소가 수분을 흡수해 부풀어 오르면 배변이 원활해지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건강한 소화 시스템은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콩나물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적합한 선택입니다. 낮은 칼로리에도 불구하고 콩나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사 시 콩나물을 포함하면 더 적은 양의 칼로리로도 충분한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체중 조절에 매우 효과적이며 건강한 다이어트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활력이 넘치고 동안 소리를 듣게 됩니다. 콩나물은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콩나물에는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노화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 활성산소는 피부의 주름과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는데 콩나물의 항산화 성분이 이를 효과적으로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콩나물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지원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백혈구의 생산을 촉진하여 우리 몸이 외부의 유해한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맞서 싸우는 데 필요한 방어력을 높입니다. 따라서 콩나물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 체계가 강화되어 감기나 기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과 면역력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반영하며 면역력이 강한 몸은 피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콩나물을 통해 피부 건강을 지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은 몸과 마음 모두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이처럼 콩나물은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귀한 음식입니다. 콩나물의 영양소를 더욱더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고추입니다. 고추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식품으로 면역력 강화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지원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특히 고추에 포함된 캡사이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고추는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콩나물과 고추를 함께 조리하면 두 식품의 영양소가 서로 보완되어 더욱 건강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콩나물 무침에 신선한 고추를 썰어 넣으면 매콤한 맛이 더해져 입맛을 돋우고 동시에 비타민씨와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에서도 고추를 추가하면 식감과 맛이 풍부해지며 영양소가 더욱 다양해집니다. 또한 고추의 매운맛은 식욕을 증진시키고 소화 효소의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콩나물과 고추를 함께 조리하는 것은 단순한 맛의 조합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훌륭한 조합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콩나물 요리에는 고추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부추입니다. 콩나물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형성과 유지에 도움을 주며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영양의 질이 높습니다. 부추 역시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 함께 섭취할 경우 단백질의 균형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부추는 비타민 A, C, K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며 칼슘, 철분, 마그네슘 등 여러 미네랄도 포함되어 있어 뼈 건강과 혈액 생성에 기여합니다. 콩나물은 비타민 C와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식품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을 개선하고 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부추에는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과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콩나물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섭취하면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돼지고기입니다. 콩나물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C, 비타민 K, 식이섬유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를 도와주고 식이섬유는 소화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또한 콩나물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도 적합합니다. 반면에 돼지고기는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 형성과 회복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돼지고기에는 비타민 B군 특히 비원과 비식스가 풍부하여 에너지 대사와 신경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철분과 아연이 풍부해 혈액 생성과 면역 기능 강화에 기여합니다.
콩나물과 돼지고기를 함께 조리하면 서로의 영양소가 보완되어 더욱 건강한 식사가 됩니다. 돼지고기의 단백질과 콩나물의 비타민씨가 결합하여 단백질 섭취를 늘리면서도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콩나물의 아미노산과 돼지고기의 아미노산이 함께 섭취되면 단백질의 질이 더욱 향상됩니다. 이 조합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어 볶음, 찌개, 전골 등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돼지고기를 볶을 때 콩나물을 함께 넣으면 고기의 기름기와 콩나물의 아삭한 식감이 잘 어우러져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이렇게 콩나물과 돼지고기를 함께 섭취하면 영양가 높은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콩나물을 안전하게 섭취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콩나물은 생으로 먹지 않고 반드시 열을 가하여 섭취해야 합니다. 콩나물은 물을 이용해 식물을 기르는 수경 재배 방식으로 재배되며 이 과정에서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때 물속에 세균이나 다른 미생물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콩나물이 수확된 후에도 이러한 세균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즘의 상업적인 콩나물은 대부분 살균 처리를 거쳐 출하되지만 유통 과정에서 다시 오염될 위험이 있거나 장기간 보관되거나 온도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세균이 다시 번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콩나물을 먹기 전에 반드시 열을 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을 가하면 세균이나 미생물이 사멸되므로 조리 과정에서 충분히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콩나물을 열에 조리하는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의 짧은 시간이 좋습니다. 콩나물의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으면서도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조리 시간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콩나물을 조리할 때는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 열을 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 동안 콩나물이 부드러워지면서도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주요 영양소는 최대한 보존됩니다. 끓는 물에 데치거나 볶을 때 이 정도 시간이 적당하며 너무 오래 조리하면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콩나물의 놀라운 효능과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그리고 콩나물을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저렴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많습니다. 무턱대고 비싼 건강식품을 복용하기 전에 건강한 식재료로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먼저 가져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건강한 굴레 채널에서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와 생활 습관에 대한 알찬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